여 체스터, 잔뜩 화난 것 같은데 아니지?
Do you want some love? Or are you just so thick?
개인적으로 이런 소소한 퍼즐 매우 마음에 듭니다. 미친 딜보소. 징그러운 놈. 공격이 느려서 아주 쉽습니다. 어? 날 화나게 만들고 있어. 아, 뒤잡 안되네. 아씨, 뭐야. 왜 이렇게 기네, 사거리가? 별것도 아닌 놈이. 잔광으로 회차 돌기는 좀 애매할 것 같다. 일단, 아이씨! 깜짝이야! 뭐야 너! 마음 놓고 있다가 완전 깜짝 놀랐네. 나왔다, 개사기 주문. 아, 맞아. 저기가 시프 구출한 이벤트 장소였어. 떼걸루! 너무 귀여운 애들한테 위협당하는 거 아니야? 내놔 인간성. 와, 인간성 하나도 안 좋네. 뭐, 시프 구출한 것에 의의를 둡시다. 보스방 앞인데. 이번엔 강인도 활용 좀 해봐야겠다.
뭐지? 잠수? 아니네. 이거지! 잔광으로 바꿀 걸 그랬나? 어? 이게 되네? GG. 1편의 강인도 시스템이 사기긴 하구나. 백명은 소환 안 하려 했는데 시프랑 같이 잡아야겠습니다. 못 참겠습니다. 아르토 형님의 복수를 하러 왔다. 소환 사인 어딨나 했더니 빨리 나와 임마! 니 소환한다고 전에 바닥만 보다가 죽었어. 그렇지. 그렇지 그렇지. 탱킹하면 내가 녹여줄게. 아니 탱킹하라고! <laughs> 멀리 떨어져서 뭐 하는데. 미친 사거리 보소. 아니 멀리서 뭐 하냐고! <laughs> 쟤 본다고 패턴 대응을 못하겠네. 그렇지 그렇지 싸워.
안녕히 계세요.
저 개. 됐어, 나 혼자 하련다.
개쓸모없어. 얘는 꼬리만 아니면 진짜 쉬운 놈인데. 에이 몰라. 일단 헤딩 해보지 뭐. 오케이, 이제 죽자. 아 맞다, 송진. 송진 바른 건 로망이지. 실컷 때려라. 나 인간성 많아. 와, 진짜 게임이 너무 날먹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도 다크소울 허실? 이런 날먹 게임 드뭅니다. 초반에 얘 꼬리 잘라서 비룡의 검 얻으면 회차 진행할 때 유용하긴 합니다만 초반을 넘기기 힘든 당린이가 아닌 이상 별 볼일 없는 소울 덩어리입니다. 컷! 이제 엔딩을 보러 갑시다.
온갖 역경을 다 겪고 난 후에 이런 연출을 보는 것은 각별하지. 이건 도대체 뭘까? 그인의 추억? 아, 그러고 보니까 인트로 영상에서의 은기사들은 뇌창을 날릴 수 있던데 정작 아노르 론도에서는 쓰질 않네. 솔라 형님이 생존했다면 이렇게 소환할 수 있습니다. 솔라 형님 도움을 안 받으려는데 뽕이 너무 차서 소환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좌절할지언정 포기하지 않고 주인공보다 먼저 여기에 도달한 거야. 얼마나 드라마틱해. 갑시다 형님, 최종 보스 잡으러. 네 부하가 쓰던 무기야. 아프지? 잘 가시게나. <laughs> 솔라 형 그만해. 이미 죽었어. <laughs> 근본 방어구로 엔딩 보는 건 국룰이지. 아, 뻥 찬다. 좋습니다. 이제 다음은 다크소울 3입니다. 이제부터가 진짜다.